보고. 자, 헷갈리죠?
예.
이거를 그래서 속도가 자꾸 빨라지려고 하지 마시고 일정하게 그냥 일정한 속도로만 따당 땅 땅. 그렇지. 다시 옆으로 꼼짝꼼짝꼼짝꼼짝. 자, 박 하나 빼고 따당 up. 그렇지. 그렇게 자연스럽게 가. 그렇지. 자, 그렇죠. 잘했어요.
아, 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내가 최대한 그냥 정박으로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 올라가고, 왜냐면 나중에는 그냥 정박으로 일에서부터 십까지 다 칠 줄 알긴 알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정박으로 쳐도 빨리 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정박으로 칠 수 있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럼 내가 칠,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고 몇 가지 만약 올라갔다 그러면 더 빨라졌어요. 그럼 그러면 빼는 거예요. 이제 더 빨라지면 그냥 그때 박을 빼. 그냥 그러면은 빼도 자연스러운데 내가 갑자기 정박으로 느리게 치다가 갑자기 빨라지면 이게 속도가 삼, 사에서 바로 칠, 팔이 되니까 그래서 그거 연습 많이 해주셔야 돼요.
예.
알겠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박 최대한.